안녕하세요. 오늘은 훈민정음 창제의 숨은 영웅 정의공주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정의공주는 세종대왕의 둘째 딸로 어릴 때부터 총명함으로 유명했어요. 그녀는 훈민정음 창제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답니다. 첫 번째로 변음과 토착 문제를 해결하여 세종대왕의 칭찬을 받았어요. 이는 훈민정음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했죠. 두 번째로 정의공주는 수학과 천문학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어요. 이는 음운의 체계적 분석과 규칙을 정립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. 세 번째로 그녀는 문수사를 중창하고 지장보살 본원경을 간행하는 등 불교적 신념과 학문적 기여도 했어요. 이 경전은 현재 대한민국 보물로 지정되어 있답니다. 마지막으로 세종대왕은 창제된 훈민정음을 정의공주에게 주어 민간에서 시험해 보도록 했어요. 정의공주는 그 결과를 세종대왕에게 보고하여 훈민정음의 실용성을 입증하는 데 기여했습니다. 오늘 우리가 살펴본 정의공주의 이야기 어떠셨나요? 한글 창제의 뒤에는 숨은 노력들이 많았네요. 다음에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